안녕하세요, 석쿤입니다. 오늘은 다음 주에 추석 연휴가 있어가지고 27일, 28일 이 이틀만 연차 휴가를 내시면 오랫동안 여행을 가실 수도 있고, 짧게 약간은 성수기지만 비수기같이 여행 항공권을 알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요 기간으로 한번 항공권 추천을 해드리려고 해요. 근데 이제 갑자기 여행을 가시는 거라서 멀리는 못 가실 것 같고, 제가 얼마 전에 제주도 항공권이 이 기간에 되게 저렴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요 기간에 한번 제주도 항공권이 얼마 정도면 갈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9월, 10월, 그래서 9월 제가 아까 말했던 기간이 23일부터 휴가 27, 28일만 쓰면 9월 30일까지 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제주도로 이제 목적지를 설정을 해놓으면 항공권 가격들이 초특가가 뜨는 날짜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27일, 28, 29, 30 이렇게 초특가가 뜨죠. 그래서 10월 1일까지도 초특가 가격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한 27일, 예를 들어서 27일 날 출발해서 30일 날 돌아오는 일정으로 한 4박 한다, 아, 4박이 맞나요? 1박, 2박, 3박, 3박 일정이네요. 3박 4일 일정으로 가는 걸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아마 월요일을 끼면 더 저렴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항공권들이 쫙 나와요. 그러면 아시아나랑 대한항공이 나오는데 요즘 아시아나 항공이 되게 저렴하게 많이 풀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기간에도 78,000원 정도면 사실 저가 항공 수준이죠. 가격은 상당히 괜찮은 가격대로 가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저가 항공이 오히려 더 비싼 상황입니다. 확실히 이 기간대는 아시아나를 타는 게 되게 메리트가 있네요. 시간대도 만약에 너무 늦는다라고 보시면 시간대를 오후 4시쯤에 출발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시아나랑 진에어 이렇게 나오는 거는 보통 이제 편도로 따로따로 구매하는 경우에요. 보통 이제 해외 항공권은 이렇게 구매하기가 조금 힘든데 국내 항공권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구매하는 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가격대들이 7만원에서 8만원대 되게 정말 다양한 포지션을 하고 있고요. 한번 이거 10월 1일로 바꿔볼까요? 27일부터 10월 1일. 이러면 더 싸지 않을까?
그죠? 더 싸죠? 이때부터 이제 저가 항공들이 조금 나옵니다. 보시면 오후 6시 반 비행기 타시고 아침 8시. 아침 8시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막 아침 6시 이런 건 조금 힘들 것 같은데 66,000원 정도 가격대가 확인이 되고 있고요. 지금 이거 일정도 아까보다 더 좋죠. 이 일정도 괜찮은데 78,000원, 8만원이 채 되지 않아요. 요 가격대도 괜찮고, 마찬가지로 시간대 좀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 뭐야, 58,000원도 있네. 여기 보시면 6시, 약간 오후 7시 늦게 출발하시는 건데, 돌아오는 시간 나쁘지 않아요. 어차피 다음날 출근해야 되면, 요 시간대에 들어오는 게 더 낫죠. 58,000원, 5만원대 항공권들이 떠요. 아시아나를 이용을 하는데, 나쁘지 않아요. 보시면 이스타 제주. 가격이 아름답습니다. 김포에서 제주 가는 아시아나 항공권 28,000원이고요. 제주도에서 김포로 오는 항공권 진에어를 이용할 경우에 30,500원 뜨네요. 심지어 유류 할증료, 제세공과금 포함되어 있고요. 58,600원. 매우 괜찮은 가격대인 것 같아요. 더 싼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10월 7일보다 금요일 출발 같은 경우 좀 싸지 않나? 아닌가? 금토일 이렇게 해서 비쌀 수 있을래나? 한번 찾아볼게요. 에어 부산? 잠시만요. 이게 카약에서 무슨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가끔씩 이렇게 검색을 해서 정보라는 요 글씨, 그러니까 가격이 아니라 이렇게 뜨면 검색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 다시 한번 검색 버튼을 눌러줘야 돼요. 그죠? 이렇게 가격이 다시 나와요. 검색하는 동안 제주도 렌터카 이것도 한번 찾아볼게요. 가격대가 아까가 더 낫네요. 목요일 출발하는 게 더 낫고요. 마찬가지로 나쁘진 않아요. 시간대도 보면 아까보다도 더 좋긴 해요.
오후 3시, 4시 정도에 출발하고 거기 오후 5시 도착하니까 거기 제주도에서 저녁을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돌아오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61,000원 정도. 아까 58,000원 정도니까 그렇게 뭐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진 않고요. 요 정도 가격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우리 검색했었던 27일부터 10월 1일 혹은 일요일날 돌아오는 9월 30일 기준으로 하면 가격대가 5만원대부터 8만원대 정도, 8만원 이하로 해서 제주도를 이 기간에 다녀오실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요 기간은 뭐 일부러 검색 안 했어요. 이 기간이야 뭐 다 풀 부킹 돼 있을 것 같고요. 요 기간에 휴가 이틀을 써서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근데 반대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27, 28일을 쉬지 않고 10월 1일, 2일을 휴가를 내면 다시 또 29일부터 10월 3일까지 연장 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기간대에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10월 2일이 최저가가 안 떠요. 그래서 저는 9월 27, 28일 추천을 해드리고요. 10월 3일과 10월 10일이 공휴일이기 때문에 이때 휴가를 또 붙여서 쓰시는 분들이 꽤 될 것 같아요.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기간은 제가 다른 지역도 한번 검색을 해서 다른 컨텐츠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고요. 제주도 렌트카 한번 찾아볼게요. 제가 여기도 사실 렌터카 탭이 있는데 렌터카가 제가 알기로 제주도만큼 저렴한 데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 친구가 5만원대 항공권이 떠서 지금 제주도를 월요일 화요일 껴서 지금 가 있는데 3박 4일 렌트하는 기준으로 한 8만원대 정도 나왔다라고 들었어요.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카약이 지금 제휴되어 있는 사이트가 약간 대기업 렌트카 중심으로 돼 있네요. 10만원 정도. 그래서 아무거나 한번 볼까요? 한번 봅시다. 대략적인 가격만 한번 체크해 보는 거기 때문에 한번 같이 체크를 해볼게요. 27일부터 30일. 그리고 뭐 이건 대충 이렇게 두고 검색. 아까 제 친구가 빌린 차는 중형차 K5 기준이었어요. 자, 이게 같은 중형차 기준이죠. 대여료, 보험료, 요건 항상 보셔야 돼요. 보험료 없이 막 렌터카 하루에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선전하는 제주도 렌터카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꼭 체크를 해주세요. 저렴하네요. 여기 보면 5만원, 58,000원, 6만원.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요. 이코노미와 스탠다드의 차이, 결제 수수료 없음, 환불 부가, 취소 수수료 50%. 대략적으로 이런 사이트 저렴하게 나오는 것들은 뭔가 불가가 되는 게 되게 많네요. 예약 취소가 요게 조금 더 괜찮은 조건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실 노쇼 생각하면 뭐 요 금액, 노쇼는 그냥 생각하지 마시고, 노쇼 사실 요즘 이슈가 많잖아요. 항상 예약하신 다음에 거기 방문 안 하신다던가 이런 걸 노쇼라고 하는데, 뭐 이거는 사실 그냥 자기가 할 말이 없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차량도 14, 15년도 나쁘지 않고요. 보통 제주도 렌터카 같은 경우는 픽업해주는 차들을 공항에서 픽업버스 타고 이렇게 이동을 하기 때문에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후기가 좋은 후기와 나쁜 후기들이 있습니다. 직원은 친절하다. 엄청 더러웠어요. 이런 후기들 잘 보시고요. 이 렌터카 업체는 제가 막 특정 업체 추천하거나 이러진 않을게요. 사실 이거는 뭐 약간 그 항공사 같은 대기업 그런 시스템이 자영업 시스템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호불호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런 것들은 제가 따로 추천하진 않겠습니다. 제가 만약 이제 그쪽 업체를 사용을 해봤으면 제가 직접 추천을 해드릴 텐데, 이렇게 인터넷으로만 제가 검색을 해서 추천해드리진 않을게요. 그래서 이렇게 저렴한 가격대에 제주도를 다녀오실 수 있다. 다시 한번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9월 16일 검색 기준이고요. 1. 장소는 대한민국 제주도다. 그리고 일정은 9월 언제였죠? 제가 검색한 기간이 27일부터 10월 1일 이렇게 돼 있고요. 요 사이에 항공권들을 제가 일정을 조금씩 변경을 하면서 검색을 했습니다. 총 3박에서 4박까지 가능하실 것 같고요. 가격대는 5만원대, 아까가 58,000원 일정이 있었어요. 9월 27일 출발해서 10월 1일 월요일까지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8만원대.
8만원대까지 이용하실 수 있다. 자, 항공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은 항공사 나쁘지 않았죠. 저가 항공도 포함이 돼 있었고요. 뭐가 있었죠? 아까 진에어, 그리고 국적기. 기는 대한항공보다 뭐가 좋다? 아시아나가 지금 저렴하게 나온다 라고 봤고요. 그 다음에 렌터카 같은 경우는 5만원대는 아닌 6만원대라고 하죠. 6만원대에 중형차, 국산 중형차를 빌리실 수 있다. 그리고 여기에는 보험료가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봤습니다. 말 나온 김에 호텔까지 한번 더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일 좋았던 가격대 기준으로 할게요. 그냥 제주도에 제일 좋은 호텔을 간다 라고 하면 보통 신라호텔과 롯데호텔을 많이 가요. 그런데 제 생각에는 호텔도 좋은데 요즘에 워낙 게스트하우스를 1인실로 쓰는 게스트하우스들이 있어요. 그런 데가 조금 안전하잖아요. 일반 막 여럿이 쓰는 도미토리보다. 그런 것도 나쁘지 않고요. 에어비앤비 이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에어비앤비 한번 볼게요. 다시 검색. 아까 막 3만원 이런 것도 있네요. 호스텔 이런 거. 라마다 플라자. 적당한 3, 4성급 호텔인 것 같은데 여긴 되게 큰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느리지? 제주도 하고 27일 하고 10월 1일 게스트 뭐 한 명이나 두 명. 일단 호텔 보겠습니다. 호텔 같은 경우는 10만원대, 10만원 초반대에 많이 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신라스테이가 이런 거 보시면 아마 신라스테이 같은 경우 비즈니스 호텔이라서 근처에 관광지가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이런 지역은 항상 보시면서 와, 여기 되게 잘 돼 있네요. 여기 주변에 어디 볼 수 있다 이런 거 잘 돼 있네요. 근데 여기 보시면 해변에서는 조금 떨어져 있고요. 2호 해변 여기는 제가 잘 모르는데요.
신라스테이 같은 데가 되게 비즈니스 호텔 치고 깔끔한 호텔이거든요. 여기 베스트 웨스턴 같은 경우도 비즈니스급 호텔 치고 되게 깔끔하고 깨끗한 호텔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신라스테이, 베스트 웨스턴, 그리고 롯데시티 이 정도가 이제 되게 서울에도 그 시내에 많이 있는 비즈니스 호텔로 보시면 되고요. 비즈니스 호텔 중에서도 조금은 깔끔한 그런 호텔로 보시면 됩니다. 7만원대에도 되게 많네요. 베니키아 뭐 이런 데도 이제 많이 갈 수 있는데 한번 볼까요? 지도 주변에 좀 줄여봅시다. 여기 보면 제주시 시내에 있는 호텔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비즈니스 호텔들도 다 요 근처에 있었던 것 같고, 보시면 뭐 가격대가 라마다 앙코르 요런 게 이제 아까 라마다 플라자보다 아래급의 호텔들인데 67,000원 되게 괜찮죠? 6만원대, 5만원대 되게 다양한 금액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확실히 게스트하우스나 이런 에어비앤비 이런 것들 보시면 가격대가 확실히 많이 낮아요. 그래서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런 여성 전용 민박 1박에 32,000원 되게 저렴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파트 전체 빌리는 것도 5만원대 가능하시고요. 요거는 사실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 호불호가 되게 많이 갈릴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클릭하셔가지고 사진들 하나씩 살펴보신 다음에 그리고 후기도 한번 살펴보시면서 원하시는 곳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대는 뭐 2만원대부터 5만원, 10만원대까지 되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 요즘에 이제 각종 이게 그 현지 관광 같은 경우 관광을 연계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는 서비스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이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이거 비슷한 사이트는 여기에 나와 있는 인기 트립, 요 트립과 비슷한 사이트로는 제가 하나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마이리얼 트립. 여기 가셔서 이제 마찬가지로 기간이랑 장소 검색을 하시면 되게 다양한 요런 관광 투어 상품들을 보실 수 있어요. 요거는 제가 나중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주도 정보는 여기까지. 잠깐 우리 호텔 정보까지 마저 정리하고 가요. 여기 호텔.
게스트하우스 아니다, 따로 해볼까요? 숙소, 호텔. 호텔은 사실 6만원대 이하는 좀 찾기 힘들 것 같고요. 6만원에서 10만원대. 그리고 기아 같은 경우는 아까 봤었던 2만원대. 이건 아마 도미토리일 것 같아요. 그래서 한 7만원대 정도가 적정 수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체적 9월 27일, 10월 1일 사이의 기간들 한번 검색해 봤고요. 항공권, 그 다음에 렌터카, 숙소까지 한번 찾아봤습니다. 이 기간에 뭐 다른 곳 가실 수도 있지만 짧은 기간이라서 그 추석을 포함하고 있지 않은 기간이기 때문에 짧게 그 바람 쐬고 돌아오시기에 되게 좋은 장소죠. 제주도. 그래서 제주도 한번 다녀오시는 거 제가 한번 추천해 드렸고요. 혹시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